오늘은 민수기서를 우리가 상고하기 위해서 민수기 14장 20절 이하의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 읽었습니다. 민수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부터 약속의 땅 가나안 접경에 이르기까지 40년 동안 방황하여 광야에서의 방황, 이런 제목이 붙이어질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보에다 그렇게 옮겼습니다. 제목을 민수기서 자체를 광야에서의 방황 이렇게 정했습니다. 민수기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반항의 정신으로 가득 차 있어서 어떤 자들은 말하기를 민수기서는 불평의 책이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불평, 불만. 민수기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한 후 그 자손들이 광야에서 경험한 순례하는 기간, 또 그 다른 나라들과 전쟁, 싸움, 그리고 섬기는 삶, 봉사, 그리고 실패 등이 반복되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서는 40년의 광야 생활 가운데 38년의 기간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우리가 2년 동안의 기간을 공부했습니다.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하나님께서 세워가지고 당신의 백성들에게 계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막을 허락하여 주시고 제사장들을 세워주신 일들이 출애굽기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출애굽기의 내용이 연도로 따지면 2년의 기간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민수기서는 38년의 기간을 기록한 말씀이기 때문에 내용으로 보면 출애굽기보다도 그 과정이 매우 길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민수기서가 첫 장부터서 10장까지는 하나님의 법령을 말씀했고, 11장에서 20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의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들어가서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실패하다가 하나님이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니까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승리하는 그런 그 기록이 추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그 시대에 강대국들이 그 나라가 존재가 사라지기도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외적으로 볼 때는 매우 빈약하지요. 별 볼 일 없는 민족 같은데도 그런데도 끝까지 보존이 되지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사시대를 거쳐서 열왕시대로 거치고 남북시대로 나눠지고 또 포로시대가 되고 또 포로에서 귀환 시대가 더 되고 그리고 이제 신구약의 중간 시대를 거쳐서 신약 시대로 건너와 가지고 메시아가 탄생합니다. 그 민족에게서. 그러니까 매우 나약한 나라이고 민족이지만 사라지지 않게 하나님이 지켜준 이유는 그 민족을 통하여 메시아가 태어나실 것을 하나님께서 작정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 백성을 끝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면 민수기서가 매우 긴 장인데 많은 장을 할애하고 있는데 한 시간에 어찌 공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민수기서가 어떤 책인가 하는 것만 알고 넘어가도 우리의 이 시간은 헛된 시간이 아니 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 머릿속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모세 오경 하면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여기까지는 공부했죠. 그 다음에 민수기, 그리고 신명기, 이렇게 다섯 책인데, 자, 창세기는 어떤 책이냐? 창조로부터 시작하여 인간의 타락, 그래서 족장시대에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 이삭으로 이어지고 이삭의 두 아들로 이어져서 12아들로 내려가 가지고 요셉을 통하여 애굽에 들어가기까지의 창세기의 과정을 우리가 공부할 수 있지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는 애굽에서의 종살이 400년이 지난 다음에 거기에서 애굽에서 나온 탈출, 그래서 출애굽, 그래서 선민이 애굽에서 나오는 과정. 그리고 이제 레위기는 뭐냐? 레위기는 선택받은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제사법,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말씀해 주셨다. 그럼 여기까지 알겠는데, 그럼 민수기는 뭐냐? 민수기라는 과연 무슨 말이냐? 민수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두 번 인구 조사를 해가지고 민수기라 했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분들이 있지요. 자, 그런데 그 민수기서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38년에 광야의 방황하는 시대를 자세히 기록해 놓은 말씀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게 되면 이제 조금씩 정리가 되어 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율법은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지 못하지요. 율법은 선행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율법은 약속의 땅으로 이르게 하나 그 안에 들어가게 할 수는 없습니다. 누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 자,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때에 수고한 자가 누굽니까? 여호수아. 여호수아. 그래서 여호수아 시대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지요. 그러면 여호수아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신약 시대에 와서 우리는 예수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런데 그 예수란 말이 원어로 보면은 여호수아라는 말과 동일한 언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나안 땅에 인도함을 받은 자가 여호수아다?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할 구원의 구세주가 여호수아입니다. 예수입니다. 그래서 예수, 여호수아 동일한 이름이 예수, 여호수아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에서 말합니다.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해 주는 몽학 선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몽학 선생, 이제 모르는 것을 가르쳐주는 한문의 훈장과 같은 그런 선생이지요. 그래서 1장으로 36장까지 장서로 기록되어 있는 이 민수기서가 무슨 말씀인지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간략하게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일대지로 전진을 위한 준비라고 제가 대지를 붙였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인가 하니, 민수기 앞부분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은 앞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 이제 그 시내산에서의 사건이 다 정리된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앞을 향해서 전진할 수 있도록 준비 과정이 민수기서 앞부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장으로 12장까지. 그래서 광야에서의 생활 가운데서 앞을 향해서 나가게 되는데 율법이 주어졌고 성막이 지어졌으며 제사장들이 임명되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비 과정을 마치게 해주셨습니다. 자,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준비가 되었는데 이 준비된 백성들이 나팔령에서 나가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어지러운 것, 복잡한 것, 그런 사기성을 가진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질서 정연한 진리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단순합니다. 그래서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각 지파가 이동할 때에 또는 천막을 칠 때에 질서정연하게, 아주 질서정연하게 그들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각 지파의 수를 먼저 헤아립니다. 그래서 인구조사가 이제 1, 2장에서 나오지요. 그리고 질서의 창시자가 3장과 4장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놀라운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데, 성막을 중심하고 12지파가 자리를 안배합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은 낮에는 구름 기둥이 저들을 보호해 주시고 밤에는 불 기둥이 저들을 지켜주십니다. 기둥하게 되면 우리는 건물에 그 건물을 꼿꼿하게 세워주는 기둥으로 연상이 되는데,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그 백성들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낮에는 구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신다. 그러니 멀리, 아주 멀리, 아주 멀리에서 보면은 기둥이, 구름이 하늘로부터 땅으로 세워진 것처럼 보이겠지요. 그러나 가까이 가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덮어주는 그러니까 뜨거운 햇빛을 막아주는 그런 것으로 연상을 할 수가 있겠지요. 밤에 불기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민수기서 9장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신발이 헤어지지 않고 입은 옷이 낡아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인구 조사를 하니까 20세 이상 남자가 60만 명입니다. 60만 명. 그러면 여기에 어린아이들과 부인들과 노인들을 합하게 되면 인구가 얼마냐? 300만 명쯤으로 추산을 합니다. 자, 300만 명쯤 되는 그 인구가 광야로 나왔습니다. 그 광야로 나왔는데 질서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지켜주십니다. 놀라운 것은 우리가 딱 한 가지로 정곡을 찔러서 말씀한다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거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의 생활도 앞으로 전진할 수도 어떠한 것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대지로 들어갑니다. 이대지는 제가 이렇게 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다. 준비 과정을 다 마친 다음에 그 백성들과 함께 계셨는데 무려 300만 명이나 되는 그 한 민족이 물 한 방울 나지 않는 광야에서 불모지 사막에서 40년을 생활하게 됩니다. 자, 무엇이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었겠습니까? 한번 연상해 보세요. 우리가 시장에 가지 않고 먹을 것이 딱 떨어졌습니다. 냉장고 텅텅 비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불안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백성들은 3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광야에 있습니다. 마켓이나 시장에 가면 물건을 구해올 수 있는 곳이 아니라 그들은 지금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300만 명이 모여 있습니다. 식생활이 가능합니까? 사람의 계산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건 미추강이 삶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거기 함께 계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만으로 그 백성들은 앞을 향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300만이 무엇을 먹고 살았겠습니까? 급식의 책임자가 누구일까요? 그 다음에 식량 창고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옷은 누가 입혀줬습니까? 신발 가게도 없는데요. 문제는 하나님이 함께 계셨다. 이거 하나만 오늘 인식하고 예배를 마쳐도 우리는 중요한 것을 배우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셨다. 우리의 자녀들이 학교 가서 공부합니다. 부모님을 떠나서 먼 타주에 가서 공부하는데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에 먹을 것을 줄 수가 있습니까? 옷을 사 입힐 수가 있습니까? 혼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할 때에 우리의 자녀들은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보호할 수 있지요. 돈만 있으면 되지요. 이것은 보통 사람의 생각이고 우리 믿는 사람들의 진리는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계산법에는 하나님만이 해답입니다. 하나님만이 함께 계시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광야를 누가 한 발 앞서서 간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도 광야를 걸어간 사람이 없습니다. 발자국도 물론 없습니다. 안내판도 없습니다. 거기는 그야말로 누구도 가보지 않는 길을 그 백성들이 가야 됩니다. 그것은 길이 없다 그 말이에요. 길이 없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4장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다. 주님이 내가 곧 길이다 라고 말씀했는데 걸어가야 할 길이 없는데 인간이 간다면 그 길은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 되신다 그 말씀이지요. 그래서 주님만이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십니다. 이것이 신앙의 힘이고 주님이 함께 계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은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어두울 때는 가기가 힘들지요. 앞을 분간하기 어려우면은 자유롭게 앞을 향할 수가 없지요. 그런데 빛이 있으면 염려할 것이 없지요. 주님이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왜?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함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기둥은 하나님이 쉴 때에, 잠잘 때에, 앞을 향해 나아갈 때에 항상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이것이 그 백성들에게 함께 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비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무사히 통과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입성했으면 다 되는데 유감스럽게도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장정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주보의 칼럼내로 내가 옮겨놨습니다마는, 그래서 백성들의 범죄가 세 번째 대지로 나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범죄 3대지, 잘 정돈된 진영 속에서 문제는, 가장 큰 문제는 사고의 원인은 죄가 그들 가운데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죄가 스며든 겁니다. 그 죄가 무엇이냐? 불평이었습니다. 불평, 불평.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의 심판을 내리십니다. 11장에 그 후 그들은 양식에 대하여 또 불평합니다.
그들은 그들이 먹은 음식을 이제 만나를 먹었는데도 불평합니다. 무엇을 불평합니까? 애굽에 있을 때는 마늘을 먹었고 파를 먹었고 애굽에 있을 때에는 생선을 먹었는데 우리가 지금 광야에서 어떻게 이렇게 먹고 살 수가 있느냐? 만나만 먹고 못 살겠다. 이게 불평의 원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과 불평하는 것에는 천지 차이가 나지 않겠습니까? 과거에 먹었던 마늘, 과거에 먹었던 파, 과거에 먹었던 과일을 생각하고 지금 광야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창고도 없습니다. 보급 창고도 없습니다. 마켓도 없고 백화점도 없습니다. 그런 그 광야에서 60만 명이 아니라 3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만나를 주셨는데 그걸 감사치 아니하고 불평하다 보니까 문제는 애굽에서 나온 장자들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 불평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요. 고기가 먹고 싶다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보내주셔 가지고 무려 그 메추라기를 실컷 그의 입에서 냄새가 날 정도로 먹여주시기도 합니다만은 이런 일을 통하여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그들을 큰 재앙으로 치시는 그런 슬픈 역사가 민수기에서는 반복하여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인 아론과 모세 그리고 누이 미리암에 대하여 또 민수기는 기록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모세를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셨지요. 그리고 아론과 미리암은 모세를 보좌하는 사람으로 세워놓으셨지요. 그럼 보좌하면 되는 거지요. 누가 인도자니까? 모세가 인도자니까. 그런데 질투하고 불평하고 불만을 갖다 보니까 존경받기를 원하고 자기도 존경받기를 원하고 모세만 아니라 나도 존경받기를 원하고 불평하다 보니까 그들은 끝내 하나님께 징계를 받게 되지요. 그래서 그 백성들은 그야말로 슬픈 역사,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민수기에서 자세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지금 살고 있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 땅에서 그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인도함을 받은 것처럼 우리에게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함을 받고 성령님을 통하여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사는 것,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는 것과 똑같은 지금 순례길을 걷고 있습니다.
잠깐 사이에 우리는 그렇게 세월이 지나게 됩니다. 이런 광야길을 걷고 있는데 불평하고 불만을 갖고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인도함을 무시해버리게 되면 우리는 광야에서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일들이 반복되게 기록된 것이 민수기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자, 말씀을 마치면서 모세 오경을 다시 한번 비교해 봅니다. 여러분의 성경을 딱 받아주게 되면 모세 오경, 그리고 창세기는 자, 순수한 역사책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오경 경전인데 경전 속에서 창세기는 역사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출애굽기는 앞부분은 역사를 기록했고 뒷부분은 율법을 기록했습니다. 역사와 율법이 함께 기록된 말씀이 출애굽기입니다. 그 다음에 레위기서는 순수한 율법서입니다. 그리고 민수기는 율법서와 역사서를 서로 엮어 놓은 책이 민수기서입니다. 그래서 이 민수기서는 출애굽기서와 레위기서를 보충해서 기록된 말씀인데, 이것은 역사는 가나안과 연결되는 과정을 만들어 놓았지요. 이제 가나안에 들어갈 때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인도함을 받는다, 아까 내 말씀드렸지요. 그래서 창세기는 성민, 거룩한 백성의 설립이고, 그리고 세워서 이제 성민을 세우셨고, 출애굽기는 성민을 구속했습니다. 이방 땅에서, 애굽 땅에서. 그 다음에 레위기는 성민의 거룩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신령한 제사를 드리면서 이제 세상과 구별대상 거룩함이며, 민수기는 이와 같은 성립된 백성의 구속과 거룩함과 하나님께 봉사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수기란 하나님께서 그의 성민을 하나하나 소중하게 여기고 그의 수를 헤아려 당신의 수하에 모이게 하는 것이 민수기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민수기에서는 자, 인구조사가 두 번 나옵니다. 초두에 한번 나오고 뒤에 또 20몇 장 가서 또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언약의 백성, 신생의 백성, 자기의 백성을 당신이 헤아려서 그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려고 인도해 주신 것이 민수기서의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성경을 접했을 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민수기는 38년의 광야 생활에서 실패하고 깨닫고 회개하고 또 범죄자가 징계를 받고 죽임을 당하고 새로 태어난 아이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 과정이다. 이렇게 해서 이어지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민수기서를 이제 지나가서 이제 신명기서를 공부하게 되면 모세 오경의 과정을 전부 다 마치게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한 권 한 권 말씀을 묵상할 때 머릿속에 기억해 두면은 매우 신앙생활에 유익이 될 줄 압니다. 저희들은 신학교에 입학할 때까지 고등학교 때에 신구약 성경 책도 없었어요. 성경 한 권을 구할 돈도 없을 뿐더러 그때는 책 자체가 나오기를 많이 못 나와가지고 신약 성경도 보급판, 신약 영한 대조 보급판, 그래가지고 이제 보급판 그런 것을 한 권 얻어가지고 다닐 정도로 성경책이 없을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습관이 헌책방에 가서 성경이나 찬송가가 꽂혀 있으면은 눈이 거의 관심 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옛날에 있는 개역 성경, 또 그 전에 구역 성경, 그리고 옛날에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만들어진 책도 구할 수만 있으면 구해가지고 소중하게 보물처럼 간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책 자체가 하나님이다, 예수님이다 그런 것이 아니고 그 자체를 귀하게 여기지요. 그런 식으로 책만 귀한 것이 아니라 오경이 무엇이냐, 구약의 역사가 무엇이냐, 구약의 성문서가 무엇이냐, 잠언이 무엇이고 또는 욥기서가 무엇이냐, 이사야서의 내용이 무엇이냐, 선지서의 내용이 무엇이냐, 그리고 그 뭡니까, 신약과 구약의 중간 시대는 과연 무엇이냐, 그리고 신약에 들어와서는 복음서가 무엇이고 역사서가 무엇이고 바울서신이 무엇이며 공동서신이 무엇이고 요한계시록이 무엇이냐, 이런 것을 알고 성경을 접하게 되면은 신앙생활에 대단히 유익이 될 줄 알아서 오늘은 민수기서의 말씀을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